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5초 준다입니다. K사의 제품이고요. 이 보드게임의 추천 연령은 만 8세 이상이고 게임 인원은 2명에서 8명입니다. 예상되는 게임 시간은 15분이며 기본 게임 구성품은 문제카드 600장, 문제 바꾸기 카드, 떠넘기기 카드 각 12장, 5초 타이머 시계 1개가 있습니다. 게임의 목적은 5초 안에 답 3가지를 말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드게임을 적용할 수 있는 단원과 차시를 안내해드리면 1학년 1학기 6단원 받침이 있는 글자 단원에서 받침이 있는 글자 놀이하기 차시에서 활용할 수 있음을 안내해드립니다. 게임의 순서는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타이머와 카드를 준비하고 주제 카드를 한 장 꺼냅니다. 그리고 자기 차례인 플레이어는 타이머의 구슬이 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주제 카드와 어울리는 단어를 세 가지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 단어를 모두 말해야 정답으로 인정되고요. 맞추지 못했다면 왼쪽 사람에게 기회가 넘어갑니다. 만약 그 사람도 틀리면 그 다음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한 번씩 기회를 받을 때까지 계속 기회가 넘어가며 이때 이전 사람들이 이전에 대답했던 단어를 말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가 기회를 받고 시간 내에 대답했다면 그 카드를 얻고요. 만약 모두 한 번씩 기회를 받을 동안 아무도 정답을 맞히지 못했다면 그 해당 주제는요, 패스하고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고 그 다음 차례인 사람이 주제 카드를 넘기면서 다시 게임이 시작됩니다. 네, 국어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보드게임 5초 준다를 소개해드립니다. 5초 준다는 다양한 국어 활동에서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1학년 1학기 6단원 받침 있는 글자에서 받침 있는 글자 놀이를 하기 위해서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안내해 드립니다. 우선 5초 준다의 구성은 이런 카드, 또 특수카드, 이 5초의 시간을 재는 이 시계가 있습니다. 애들이 이 소리를 굉장히 좋아해요.
구두도 좋아하고요. 예, 그래서 우선 3명이 한다고 해서 이 친구가 지금 순서예요. 그러면 카드를 하나 꺼낼 건데, 야, 여기 카드 주제가 굉장히 많은 걸로 보이시죠? 그래서 그만큼 어려운 주제들도 많이 있어요. 거울이 달린 물건 이런 것도 좀 어려울 수 있고, 고래의 종류 이런 것도 쉽네. 물속에 사는 곤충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카드 중에 아이들이 하기 쉬운 카드를 선생님이 고르셔도 되고, 아이들에게 시간을 줘서 미리 골라놓으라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의 방법은 이제 카드를 한 명씩 돌아가면서 카드를 뽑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선이에요. 지금 이 친구가 그러면 뒤집어서 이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게 나왔어요. 우리나라의 문화재가 나왔어. 그러면 이제 돌립니다. 돌리면 이와 해당되는 단어를 세 가지를 얘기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세 개를 다 못 얘기했어. 숭례문, 동대문, 하고 못 얘기했어. 그럼 다 기회가 이 옆에 있는 친구한테 갑니다. 이 친구가 돌려서 또 세 개를 얘기하면 이 친구가 카드를 가져가고요. 다 돌아왔는데 못하면 이 카드는 포기하고 이 선이 이 친구에서 이 친구로 바뀌어서 이 카드를 돌리면서 계속 얘기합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 받침이 있는 글자 단어에서 아이들이 세 개를 이야기하잖아요. 그 중에 받침이 있는 글자가 나오는 경우에 따로 적어두고 추가 점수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아이들이 평소에 그냥 받침이 있는 거 생각해봐 라고 했을 때 잘 안 떠오를 수가 있는데, 이 게임을 통해서 받침 있는 글자들을 많이 생각해보고 적어놓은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그 교과서와 관련된 글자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5초 준다를 빠르게 아이들이 많은 단어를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게, 또 받침에 있는 단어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보드게임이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말고도 다양하게 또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선생님들 재량적으로 활용하시고요. 한 번에 단어 3개를 이용하는 게 아이들이 어려워하면 그냥 한 개를 이야기해도 되고, 좀 더 나아지면 2개를 이용해도 되고, 너무 잘하면 3개 이상으로 규칙을 선생님이 마음대로 잘 설정해서 아이들 수준에 맞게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5초 준다의 게임 팁을 안내해드리면, 게임 시작 전에 꼭 미리 쉬운 주제 카드들을 따로 분류해주세요. 그대로 게임을 진행하면 게임이 너무 금방 중간중간에 멈춰요. 왜냐하면 카드가 너무 어려워서 아이들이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게임 전에 쉬는 시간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너희들이 알 수 있는 주제를 보고 미리 골라놔 라고 해서 선생님이 직접 하지 않고 아이들에게 카드를 골라놓으라고 하면 더 쉽게 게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수 내려가는 5초가 너무 짧아서 아이들이 힘들어한다면 꼭 세 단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두 단어만 맞히는 걸로 우선 하고 나중에 익숙해지면 세 단어를 맞히는 것으로 게임을 진행해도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규칙에 익숙해져서 너무 쉽게 해서 재미를 잃는다면 그때 특수카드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특수카드를 활용해서 원래 규칙, 게임의 규칙이 원래 규칙이 또 따로 있어요. 원래 규칙대로 게임을 진행해보면 아이들이 더 생각하면서 재미있게 게임을 진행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께서 이 보드게임으로 만약에 수업을 진행하신다면 어떻게 수업에 적용해 볼 수 있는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K사의 워드서클입니다. 이 보드게임의 추천 연령은 만 6세 이상이며 게임 인원은 2명에서 6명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게임 예상 시간은 10분이고요. 구성품은 카드 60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의 목적은 카테고리에 맞는 초성 단어를 빨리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보드게임을 수업에 적용할 수 있는 사례를 안내해드리면 1학년 1학기 7단원 생각을 나타내요에서 문장에 어울리는 낱말 넣기 차시에서 활용할 수 있음을 안내해드립니다.
이 게임의 순서는 간단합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카드 더미 맨 위에서 한 장을 뽑아서 공개합니다. 그리고 나타난 초성의 색깔을 확인하고 그 옆에 더미에 있는 카드의 카테고리에 맞는 초성을 빨리 외치는 사람이 그 카드를 가져가게 되고 점수를 획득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이번에 국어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보드게임 소개해드리는 보드게임은요, 워드서클입니다. 제가 적용한 단원과 차시는 1학년 1학기 7단원의 생각을 나타내요. 문장에 어울리는 낱말 넣기, 단원에서 활용할 수 있게 안내해드릴 건데요. 역시 앞에 소개해드린 보드게임처럼 이것도 초성으로 이용해서 또 단어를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보드게임입니다. 그럼 여기 보면 단어가 우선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주제 카테고리에 대한 설명들이 나와 있어요. 아이들이 어려울 수 있는 뭐 유명인이라던가 캐릭터 이름 뭐 이런 것들, 뭐 드라마, 영화 이런 거는 제외해도 돼요. 선생님이 미리 카드를 빼서요. 그냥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하기 전에 우선 카테고리에 어울리는 이 이미지들을 아이들이 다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옆에 깔아놓고 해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찬스도 있는데요. 찬스는 처음에 하면 어려우니까 빼놓고 아이들이 익숙해지면 찬스를 맞히면 추가 점수를 가져가는 걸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우선 카드를 이렇게 놓고 카드를 한 명이 뒤집습니다. 이것도 역시 맞힌 사람이 하는 게 좋아요. 다 서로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싸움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규칙으로 2점 문제를 맞춘 사람이 뒤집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서로 규칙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뒤집으면 여기 지금 주제가 나왔어요. 이 주제는요, 직업이에요. 근데 이 카드의 색깔과 같은 초성이 있는 걸로 맞추는 거예요. 지금 보면 이응이죠. 초록색이니까. 그럼 이응으로 시작되는 초성 단어 뭐 있죠? 의사 있죠. 의사 이야기하면 이 친구가 맞춰서 점수를 가져가는 거예요. 이 친구가 많이 맞았었어요. 그럼 다음에 또 합니다. 이번에는 유명인입니다. 유명인인데 초록색 비읍으로 시작하는 거 누구 있지? 뭐 박지성 뭐 이렇게 하면 또 이 친구 가져가죠. 만약 맞히면 맞힌 친구가 가져가요. 그래서 또 다음 이거는 나라 이름 치읓, 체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추면 돼요. 문장에 어울리는 낱말 찾기에서 이걸 왜 활용했냐면 이 카테고리가 정확히 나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테고리에 나오는 단어들이 아이들이 듣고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정리를 해놔서 동물에 관련된 초성 단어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그 문장 자체가 동물과 관련된 문장이면 문장인데 그 칸이 비어 있으면 그 낱말을 동물을 넣어서 맞힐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또 식물에 관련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식물이 들어가야 되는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 그 빈칸이 있으면 아이들이 미리 이 식물과 관련된 단어들이 많이 브레인스토밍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어울리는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는 워드서클 초성 게임을 이 단원차시에서 추천합니다. 워드서클 게임의 팁을 몇 가지 안내해드리면 초등학교 저학년의 경우에는 유명인, 도시, 드라마, 영화의 카테고리는 조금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잘 알고 있는 단어가 많은지 우선 아이들에게 물어보고 해당 카테고리에서 아는 단어가 별로 없으면 미리 빼놓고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게임을 하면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게임에 익숙해지다 보면 비슷한 카테고리에서 계속 비슷한 단어만 이야기하는 경우도 생겨서 이럴 경우에는 찬스 규칙도 적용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글자가 아니라 두 번째 글자 혹은 글자의 마지막 초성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게임을 변경해서 진행하기도 했어요. 이렇게 하니까요, 좀 더 다양한 단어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이 보드게임으로 만약에 수업을 진행하신다면 어떻게 수업에 적용해 볼 수 있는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K사의 폭탄 돌리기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5살 이상이며 게임 인원은 2명에서 12명까지를 추천합니다. 예상되는 게임 시간은 15분이고요. 기본 구성품은 주제카드 55장, 폭탄 모양 장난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 폭탄이 터지기 전에 주제에 맞는 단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보드게임을 수업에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를 추천해드리면 2학년 1학기 4단원 말놀이 해요에서 포함되는 낱말 말하기 놀이하기에서 활용하실 수 있음을 안내해드립니다. 게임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폭탄이 터지기 전에 빨리 해당 주제의 단어를 생각해내어서 말하고 다음 사람에게 빨리 넘기면 됩니다. 그래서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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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다가 폭탄이 터질 때 폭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폭탄 돌리기예요. 적용 자신은 2학년 1학기 4단원 말놀이 해요에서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게임 룰은 주제 카드가 나오면 이 선부터 일정 방향으로 돌리면서 하나씩 주제 카드에 맞는 단어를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럼 이게 누르면요, 소리가 칙칙칙 나와요. 그러다가 랜덤으로 펑 터집니다. 이 시간이 끝나는 시간이 랜덤이기 때문에 더 아이들이 재밌어해요. 소리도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있을 때 터진 그 학생이 지는 거고, 벌칙을 할 수가 있는데 전 벌칙하는 거 안 좋아해서 그냥 기분만 나쁜 걸로 그냥 넘어가요. 그냥 아이들이 펑 터진 거 자체로 기분 나빠하고 다른 친구들도 재밌어 하니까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을 해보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파티 떠오르는 거, 뭐 풍선, 뭐 초, 뭐 케이크, 뭐 왕관, 뭐 선물, 뭐 재미, 뭐 즐거움, 똑같은 것만 안 나오면 돼요. 비슷해도, 비슷한 느낌이어도 그냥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니다. 폭죽. 그러면 아이들이 처음엔 얘기를 많이 하다가 이제 점점 안 떠올라요. 이제 펑 터지면 이 친구가 이제 벌칙을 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주제대로 해도 되고, 이거 하지 않고 그냥 폭탄 돌리기로 끝말잇기를 해도 됩니다. 아니면 시장에 가면 게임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끝말잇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 단어는 선생님이 알려주시면 좋겠죠. 처음에 학교로 하겠습니다. 학교, 학교 했으면 이 친구가 교실, 실내화, 화장실, 실수, 뭐 이런 식으로 더 빨리 터졌죠. 이번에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다양하게, 더 다양하게 선생님이 하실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리지 않은 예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또 중요한 게, 이게 친구들이 나와줄 때 어떤 친구는 빨리 주느라고 던져요. 막 이렇게 던져. 던지면 절대 안 된다고. 던지면 바로 그 자리에서 게임이 끝난다고 말해주면 아이들이 조심스럽게 해요. 이거는 한글과 더불어서 배려도 배울 수 있는 게임이다 라고 아이들한테 안내해 주고요. 그리고 건네는 도중에 아이가 터지면 규칙을 잘 정해서 건네는 아이가 보통 이제 벌칙을 가는 걸로 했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 친구 혼자 건너가서 같이 만질 수 있는데, 확실하게 넘어가서 이 친구가 잡은 순간 이 친구 차례야 라고 선생님 규칙을 잘 설명해야 아이들이 싸움이 안 나기 때문에 그런 것도 굉장히 잘 생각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다양하게 그 국어 시간에 그 외적으로도 이 폭탄 돌리기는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폭탄 돌리기 보드게임의 팁을 몇 가지 안내해 드리면, 폭탄 돌리기 게임은요, 배려를 배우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게임이에요. 아이들이 폭탄을 서로 전달하는 과정에서 막 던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마음을 전하듯이 살짝, 그 다음에 친구가 받을 수 있게 전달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 그리고요, 이 보드게임은요, 꼭 제품을 구매하지 않더라도요, 이 폭탄 장난감 모형을 공으로 대신해서 노래를 틀어주다가 선생님이 멈추는 형식으로도 가능하고요. 인터넷으로 잘 찾아보시면 플래시 게임으로도 이 폭탄 돌리기 게임이 나타나 있는 것을 찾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폭탄 역할은 공으로 하고, 이 폭탄 터지는 소리는 음악 혹은 플래시 게임을 활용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추가 팁을 더 안내해 드리면 영어 교과의 경우 두 명이 대화하는 상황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두 명을 뽑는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이럴 때 발표하는 친구를 선택하는 방법으로 공 두 개로 서로 돌리면서 폭탄 돌리기 게임에서 걸리는 친구를 발표하는 것으로 정해서 응용해서 활동하는 것도 가능함을 안내해 드립니다. 선생님께서 이 보드게임으로 만약에 수업을 진행하신다면 어떻게 수업에 적용해 볼 수 있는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